모바일 앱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우와. 멋있어요. 자, 잡았어? 자, 우. 네, 좋습니다. 우리 친구가 좋아라고 하는 목소리는 유튜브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. 우리 친구에게 안녕 인사하면서 우리 다음 지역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안녕. 자, 몇 개 있을까요?
두 개,
두 개, 세 개, 네, 어, 네 개.
네 개,
어, 정답은 총? 어, 캠핑 고마워요. 우와. 대박. 자, 또 우리 친구들 귀를 보시면요, 나팔관 모양처럼 생겼죠. 네, 그래서 에버랜드 정문에서 나는 노랫소리까지도 우리 들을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. 와, 한두 번 볼까 말까 해요. 어, 좋습니다. <laughs>